아자라칸 역전 출동.
お供さんの手を借りたい場合は
헌터, 아자라칸은 이번 와일즈에 처음 등장하는 아수종 몬스터이다. 아자라칸의 약점은 특정 공격 이후 보이게 되는 앞다리가 약점이고 등은 부술 수 있고 꼬리 끝부분은 자를 수 있다. 아자라칸은 물속성에 취약하다. 헌터의 무기는 물속성이구나.
역습.
소형폭탄을 이용해서 역습을 띄우는구나.
발동. 폭탄 비인배기. 상처.
역전의 상처 파괴. 시공복장을 입고 공격을 이어가자.
가자.
단차지형 때문에 위치가 좋지 않다.
그렇다. 룰룰룰룰. 위험해. 우리?
우리 쪽 역전의 상처 파괴.
아, 너무 빨리 잘렸다.
현재 우리의 장비로는 아자라칸을 상대하기 매우 수월하다.
그렇다.
빠르게 끝내도록 하자.
알았다. 간파. 룰룰룰룰.
구석에 몰아놓고 패는 느낌이다. <laughs>
그렇다. 구석에서 지금.
벌써 해골이 떴다.
좋아. 단파. 아니.
아니, 도구 깨기가 미스났다.
끝낼 수 있었는데.
끝.
오, 성공.
좋아.
이번에도 빠르게 끝냈다. 수고했다, 헌터.
수고했다.
2분 팀이다.
이번 세팅은요. 전에 노 이그드라 잡을 때 세팅하고 똑같아요. 역전의 교격 세팅. <laughs> 물속성 몽이고요. 이번에도 특별한 건 없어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